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을까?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꼭 해보는 고민일 텐데요. 오늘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의 지혜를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놀라운 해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먹고 사는 문제. 이게 왜 우리한테는 이렇게 어렵고 또 멀게만 느껴지는 걸까요?
사실 이게 그냥 무슨 직업을 가질까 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쵸? 내 안에 있는 열정과 또 아주 현실적인 이 생계 문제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고 삶의 만족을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우리 모두의 아주 깊은 고민이 담겨 있는 질문입니다. 네, 보통 이런 조언들을 많이 듣죠. 포기만 안 하면 돼. 존버가 답이야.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어딘가 부족해요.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문제의 본질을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해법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이 문제의 틀을 완전히 바꿔줄 핵심 개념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건 바로 존재와 행동의 차이입니다.
먼저 행동, 그러니까 doing부터 볼까요? 이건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우리가 출근하고 보고서 쓰고 운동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몸으로 하는 모든 물리적인 활동들, 그걸 바로 행동이라고 하는 거죠. 반면에 존재, 즉 being은요, 우리 영혼의 기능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는지와는 상관없이 내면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너 지금 진짜 행복하다 거나 마음이 평화롭다, 사랑이 가득하다 하는 그런 내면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자, 이 둘의 차이를 보면 문제의 핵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보통 행복을 성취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행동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관점은 순서를 완전히 뒤집습니다. 먼저 행복한 존재가 되면 그 행동은 그 상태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와, 출발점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존재가 행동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우리 영혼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알아봐야 합니다.
이 문장 정말 머리를 한 대 쿵 하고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우리 영혼은요, 우리가 무슨 직업을 가졌는지, 얼마나 성공했는지에는 사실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그 일을 하는 동안 우리가 어떤 상태를 체험하고 있는지, 거기에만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 영혼이 무조건 좋은 감정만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행복과 슬픔, 강함과 약함처럼 이 존재의 모든 스펙트럼을 다 경험함으로써 나라는 존재를 온전하게 이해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대체 어떻게 하면 내 존재의 상태를 바꿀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의 열쇠가 있습니다. 우리 보통 목표를 세울 때 이렇게 생각하죠. 어, 성공하고 싶다. 돈 더 많이 벌고 싶다. 그쵸? 그런데요. 바로 이 생각이 우리가 원하는 걸 오히려 밀어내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 왜냐고요? 원한다는 말 속에는 지금 나에게는 그것이 없다는 결핍의 상태가 이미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주에다 대고 저는 이게 없어요 라고 계속 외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럼 우주는 그 결핍의 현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야 합니다. 원한다가 아니라 마치 이미 그렇게 된 것처럼 선언하는 거예요. 나는 성공했다. 또는 모든 것들이 지금 내 성공을 돕고 있어 와 같이 말이죠.
바로 이 나는 이다 라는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창조의 엔진에 시동을 거는 열쇠와 같다고 하거든요. 이 말 뒤에 어떤 말을 붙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현실이 그대로 결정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모든 개념들을 한번 싹 모아서 어떻게 하면 이걸 우리 삶에 적용해서 그냥 돈만 버는 게 아니라 정말 충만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창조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 영혼이 아, 나 기쁨을 느끼고 싶어 하고 신호를 보내요. 그럼 마음이 그 신호를 받아서 오케이, 그럼 기쁜 생각을 하자 하고 선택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 몸이 그 선택에 따라서 기쁘게 뭔가를 행동으로 옮기는 겁니다. 보세요. 행동이 목적이 아니죠. 존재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되는 거예요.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생계를 위해서 아등바등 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존재가 되기 위한 삶 자체를 만들어가는 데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삶의 가장 위대한 역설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성공을 막 쫓아갈 때는 오히려 더 멀어지다가 내 내면의 존재 상태에 집중하고 결과에 초연해지는 순간 거짓말처럼 성공과 부가 나에게로 흘러들어온다는 거죠. 성공은 쫓는 게 아니라 나에게 오게 만드는 거였어요. 결국 모든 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하지? 이 질문을 잠시 내려놓고 먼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 어떤 존재가 되기를 선택할 것인가? 어쩌면 여러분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모든 해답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대답 속에 이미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